최근 기업들은 사회공헌을 기부 위주에서 벗어나 지역사회 발전에 실질적인 기여를 할 수 있는 활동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림 아이엔에스에서도 마포구와 함께 환경을 위한 봉사활동을 시작했는데요. 김민경 기자가 자세히 전합니다.
상암동에 위치한 대림 아이엔에스가 기업의 사회공헌 특화 프로그램으로 마포구와 함께 나무 심기 환경 자원봉사 활동을 시작합니다. 지난 이십사일 상암동 새누리 어린이공원에서는 그 시작을 위해 대림 아이엔에스 자원봉사 동아리 회원들이 모여 사철나무와 황매화를 식재했습니다. 이들은 나무 심기 자원봉사 자리를 가진 이후 단순 일회성 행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천십삼 년 십일월까지 매월 마지막 주 목요일마다 봉사활동을 계속 운영할 예정입니다. 이를 위해 나무 심기에 적합한 계절은 물론 기간 중 날씨와 조건에 맞는 묘목을 골라 계절별 맞춤 나무를 매월 식재할 계획입니다. 마포구 관계자는 이와 같은 활동을 지속적으로 해나가 주민 편의가 증진될 수 있도록 힘쓰겠다고 말했습니다. 더불어 마포구는 사회공헌 기업과의 파트너십 확대에 심혈을 기울여 앞으로 시너지 효과를 발휘할 수 있도록 노력해 나갈 방침입니다. 마포투데이 김민경입니다.